안녕하세요. 오늘은 트위스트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트위스트. 지난 왕초보 공식에서 가르쳐 드렸는데 그때는 제대로 가르쳐 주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왕초보 공식 공식을 알려줘야 되죠. 이거 트위스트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맞죠? 하지만 트위스트를 알아놓으면 공식을 외우기 더욱 쉬워요. 왜냐하면 트위스트가 이용된 공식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트위스트와 역트위스트에 대해서 배우면서 또 왕초보 공식에서 어느 때 나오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트위스트란 규칙이 있는데 6번만 하면 돼요. 바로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거 한 번 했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세 번 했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좀 빨리 해볼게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자, 이걸 한번 이거 돌리는 횟수가 4번이에요. 자, 그러면 규칙이 있어요. 바로 이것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건 돌리다가 다시 이렇게. 이걸 보면 이렇게 올라갔는데 다시 내려가잖아요. 그때 애가 숨어서 이렇게 딱 나타나고 애가 다시 내려가고 애가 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엔 역트위스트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이거 트위스트 잘만 이용하면 트위스트 제가 최고 기록이 2초거든요. 근데 트위스트 역트위스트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역트위스트는 이거예요. 트위스트의 반대예요. 그럼 역트위스트.
트위스트의 반대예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시작해요. 트위스트는 마지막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부터 역 트위스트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게 그 역트위스트 한 번이 트위스트 5번이에요. 그러니까 트위스트 5번 해야 될 상황에서는 그냥 역트위스트 한 번 해요. 이게 트위스트가 왕초보 공식에는 별로 안 나오지만 중국 공식에서 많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게 어느 때 사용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왕초보 공식 3단계. 이때 여기서 트위스트 3번만 하면 이게 들어가요. 이렇게. 근데 여기 둘이 이렇게 같진 않아요. 안 같아요, 절대. 여기서 트위스트 3번만 하면 역트위스트 3번 하고 트위스트 3번 하고 똑같아요. 1, 2, 3. 아니면 여기서 1, 2, 3. 그리고 또 여기 십자가 맞출 때 여기 트위스트 필요해요. 이제 역트위스트 아니면 이제는 트위스트. 그러니까 이게 트위스트를 하면 공식을 외우기 더 쉬워요. 아, 그럼 트위스트는 6번 있는데 역트위스트도 6번이죠. 그런데 트위스트 한 번 하라 이러면 이거 한 번만 하면 사용하면 됩니다. 아, 말일 거야. 자, 그러면 트위스트를 하면 연습을 해야죠. 외우려고. 트위스트는 쉽게 외워집니다. 왜냐면 규칙이 있으니까. 4개, 이거 돌리는 횟수 4개만 외우면 바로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트위스트보다 역트위스트가 더 빨라요. 왜냐하면 제가 형들이 트위스트 사용하는 거 보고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6번 했더니 맞춰진 것이 역트위스트예요. 그냥 형들이 하는 거 따라서 하는데 집이나 그럴 때 뭐지 뭐지 하고 계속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친구들이 보는 거 보니까 여기 제가 하는 건 트위스트의 반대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트위스트부터 알아보세요. 네. 자, 이렇게 영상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